바로 다음 코너를 넘어가 볼 건데, 네, 네,
네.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죠. 지금 이 자리는 함께하지 못했지만 혜성이 형과 성국이 형이 또 준비한 게 있는데 그 마음으로 하는 샵 직지제의 작심 30일.
네, 네.
네. 또 아마 못 보신 답변들을 못 보는 것도 있고 그걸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했습니다.
네, 또 30일 챌린지를 혜성이가 참여를 못했잖아요. 네, 그래서 혜성이가 이렇게 좀 참여하고 싶은 걸로 꼽아가지고 성국이 거랑 같이 이렇게 가져왔어요.
여러분도 많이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가지고 준비해 왔죠.
네네, 그렇죠.
예.
네, 어떤 질문에 혹시 어떤 답변을 보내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네. 자, 같이 볼까요? 칙칙. 뾰롱 삐삐를 좋아하게
네.
여기는 이유
된 이유. 이쪽이 성국이고 이쪽이 혜성이에요.
혜성.
네.
자, 자 해표들은 절로 가시면 되고, 자 코크들은 일로 오시고.
아마 또 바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다 둘만 있는 게 아니라 네, 둘이 대답한 건 둘이 있고 한 명만 대답한 건 한 명만 나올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일단 성국이는 진정으로 사랑이 뭔지 알려주고 어, 보여주는 존재라서 라고 했네요. 네.
음.
네, 혜성이 형은 내 세상이니까 라고 라고 해줬네요. 예. 아, 그쵸.
내 세상이 곧 삐삐. 어.
삐삐가 내 세상이다. 그런 걸로.
그렇죠, 그렇죠. 네, 다음 거 한번 또 볼게요.
네. 다음 거는 가장 좋아하는 무대 혜성이가
가장 좋아하는 무대. 네, 혜성이 형이 답을 줬죠.
네.
헌터 뮤직 어워드래요. 그러니까 이게 이유는 가장 짜릿했대요.
아, 이, 네. 아,
이때가 저희가 또 잭팟 음악 방송 하고 바로 왔던 날인데 그때가 짜릿했죠.
맞아요.
저희 운전하면서도 빨리 가야 돼서 짜릿했고 <laughs> 늦으면 안 되니까 늦으면 안 되니까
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짜릿했죠.
맞아요.
예.
네.
네. 그리고 다음으로 또 넘어갈게요.
네.
가장 좋아하는 춤.
가장 좋아. 네.
혜성이가 좋아하는 사진은 영광이의 구죠.
그 그렇대요. 네.
영광이의 구죠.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자,
고마워요. 이유가 좋은데 이유가 있나?
좋아하는.
예, 그렇죠. 또 다음.
자, 넘어갈게요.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야. 가장 좋아하는 영상이래요.
어떻게 했지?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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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구야.
어, 혜성이가 이 영상을 꼽았군요.
이거 놀리려고 한 거야. 이거 놀리려고.
그러니까.
근데 이유가
아, 진짜 조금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기억 안 나는데?
뭐였지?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아니 뭐 괜찮아요 형. 뭐, 아이고야. 어, 오케이. 형 안에 디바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았어요.
자, 다음 것도 한번 볼게요.
지금 보니까 좋아할 만하네. 가장 좋아하는 의상.
가장 좋아하는 의상
아,
이때가 콘서트 때 맞아요.
이거 Slow It Down 의상 아니에요?
맞아요.
에이티즈 선배님의 커버곡 Bouncy 했을
네.
그쵸, 그쵸.
때 인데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태어난 기분이어서 좋다고 이유가 예.
네. 네.
내 안에 호랑이가 깨어난 것처럼
예.
아, 그쵸.
예.
약간 이때 또 새로운 모습을 또
아,
네네네네.
삐삐들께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혜성이가.
내 안에 사기
사기, 사기 나왔었네, 맞아.
예. 예, 사기 나온
네.
이쁘죠, 혜성이?
다음 이뻐요.
자, 또 다음 거 볼게요.
네.
가장 좋아하는 셀카.
가장 좋아하는 셀카.
음.
쌤이 참 저런 감성을 좋아해요. 참 잘하고.
이야 이유를 잠깐 지금 봤는데 이런 단어가 이 단어가 나오네요.
네. 뭐예요?
그 느낌 좋은 걸 우리가 줄여서 줄여서 쓰잖아요.
아.
뭔가 늦어. 어.
기분이 좋았대요, 이날.
네.
음. 기분이 왜 좋았을까, 저때?
10월 13일 셀카 2024년.
아, 10월 13일?
저 펩시 아니야?
뭐였을까?
저 반다나가 저게 뭔지 모르겠네. 자, 해프들, 자 퀴즈.
13일 날, 네. 나중에 한번,
어 뭐
이런 거 원래 보통 바로 나오는데.
나중에 한번 알려주세요.
상품! 상품은 조금 미안해요.
언제?
자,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네. 언제인지 물어봐야겠다, 저거.
배너곡,
밤라래요, 밤라? 아, 저때 밤라 사진이었대요.
아, 월요일이었구나.
예.
네, 배너곡 중 가장 좋아하는 파트는, 네.
배너곡 중. 뭐야?
이게 뭐지?
뭐라는 거야, 저거?
우는 남자.
혜성 어떤 거 어떤 거?
아, 혜성이 먼저 할까요? 네.
네 혜성이 형이 여기 있는데 울어도 콸콸 나 뭐야?
네. 바로 대답네.
야, 이거 서로 저격했네, 이거.
응.
박혜성이 저거 한 거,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아니야? 혜성이가 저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성국이가
응. 그러네.
그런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아, 일, 일단, 일단 혜성이 거 읽어주세요.
얘네 그렇게 똑똑하다고? 이렇게?
일단 혜성이 형은 이 파트가 성국이 형 파트가 좋다고 했는데 요구르트 콸콸처럼 들리기도 하고 그래서 귀여워.
네.
울어도 콸콸, 요구르트 콸콸 이런 그래서 귀엽다고.
음. 아, 그래서 성국이 또 한번 읽어주세요.
예, 그래서 뽑았다고 하네요.
성국이가 이게, 아, 있네. 성국, 혜성이한테 미안하지만 불을 밝혀줘. 우린 쿵 하면 짝, 와우! 가로치고 평생 놀려야겠어요. 네, 돼 있네요.
아,
네. 우린 쿵 하면 짝, 와우! 그 파트가 좋은가 봐요.
약간 디스전이었죠?
네.
디스전인가요?
아, 아니야? 아니야? 어.
네, 다음 질문 볼까요?
네.
아 멤버별 다 잘 어울리는 거.
어.
오.
어 성국이가.
Across the Stars. 저는 어, 이유가 써 있는데
어 성국이가 의외로 불났었네.
아, 이, 야, 일단 뭐 한 명씩 이유를 한번 알려드릴까요?
네네. 저는 일단 태환 형의 예쁜 감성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곡이라서 네 그렇다고 하네요. 네. 왜요?
의외, 의외였나 봐요. 의외였나 보다.
의- 의외여서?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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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laughs> Across the stars 빛나는 별. 네.
아 이렇게 맞아요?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본인은 이유가 뭐죠?
그리고 또 우리 영은?
예? 저요?
네.
아 이유가 이게 한 명이 다 있구나.
네네.
Accelerate 박자 발음이 되게 어려운 것 같은 이거 아니 아니구나 이건가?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 이거다. 노래 분위기랑 후렴구가 어 굉장히 감, 감, 감칠란 감칠맛 나고
네.
네.
쫀득쫀득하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쫀득쫀득해서 짧게
라고 하네요. 네. 뭐 뭐 뭐 어디?
Accelerate 부분.
아 accelerate x x accelerate accelerate x x accelerate accelerate x x accelerate
네. 그 이게 진짜 여러분 생각보다 엄청 어려워요. 반복하면은 Accelerate X X
아비하게 되더라고.
예. 형 드라운인도 어려워요.
네.
예.
네, 성국이는 Blossom이죠.
네.
네, 봄의 아이고 봄에 태어나서.
네.
어,
형이 참 이런 걸 좋아해. 은근 또 감성적일 땐 또 감성적이야.
그니까.
난 내 건 줄 알았지.
자,
네. 또 혜성이 형은 포니테일인데 어 포니테일을 위해 가수를 했고 가수를 하기 위해 포니테일을 어- 했고 뭐 어쩌고 어, 혜성이와 찰떡 같은 곡이 다음에 또 새롭게 나온다면 듣고 싶어요.
혜성이 것도.
약간 이게 포니테일 했다는 것 자체가 혜성이 형을 위한 곡이었다. 또 혜성이 형도 그 포니테일을 너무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하고
음.
네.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엮어준 것 같아요.
음.
네, 또 다음에 찰떡 같은 곡이 나오면 또
엮으니까
네.
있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네.
네, 그 다음은 저 영광의 Be My Love인데 보기만 해도 설레는 영준이의 미모가 이거 진짜 있는 거예요.
네.
미모가 이 곡이랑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영준이 눈동자에 Cheers. 네, 라고 해줬네요. 고마워요, 형.
네. 자, 그 다음에, 네.
네. 해보고 싶은 콘셉트, 어떠한 콘셉트가 있- 거기에 섹시한 섹시를 곁들인 예, 이게 뭐죠?
어떠한 콘셉트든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만.
그 다음 컨셉 저런 걸 하길 원하는 거야, 성국아?
아.
쉽지 않은 걸?
네.
아, 네. 약간 과, 과감한 섹시를 말하는 것 같아요.
어, 아, 어쨌든
약간 예. 과감하네요. 네.
아, 여기 또 써 있는데 추가로 춤을 안 춘 지 너무 오래돼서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어떠한 콘셉트든 좋을 것 같습니다만.
근데 이 영상은 무슨 관련이 있죠?
네.
모르겠어요. 뭔가 과감함을 담은 것 같아요.
아, 과감함.
예.
아,
네.
뭔가 과감함을 담은 네.
아, 아.
약간 저런 모습을 보여주기가 쉽지 않은데, 네, 섹시한 모습도 저렇게 와 저런 모습을 보여주다니 할 정도로 약간 충격적인 그런 뭔가 네, 쇼킹한 걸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것 같아요.
그쵸. 어, 예, 예.
네.
네, 다음 거 한번 봐볼까요?
좋, 좋네요.
네.
비백스 목소리 듣고 싶은 노래 선곡 X 예?
성국이?
어, 성국이 형은 Accelerate,
아.
네, 혜성이는 Savior.
Savior.
네.
네.
성국이가
Accelerate 가능해요? 네, 하나, 둘, 셋, 넷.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 정도면 90점 드립니다.
나, 나보다 잘하는 것
저희,
네.
같은데.
저희보다 잘해요.
이 정도면 녹음할 때 만질 게 별로 없어요.
네, 저희보다 잘해요. 네.
완벽해, 완벽해.
네.
네.
오, 오케이. 자, 그럼 혜성이.
이유는 콘서트 앵콜 전에 들었는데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 싶고 세상에서 가장 듣기 좋았다.
네. 네. 음. 아, 그래요.
아, 그쵸. 또 따라 불러주셨으니까. 그래가지고 또 그리웠나 봐요. 저 뒷모습 봐요. 아련한 뒷모습.
지금, 지금,
역시 혜성이가 날 좋아하긴 해.
그리고 형을, 어, 형을 보고 있네.
아, 나 쳐다보고 있네, 맞아. 아.
지금 어디선가 여러분 비하인드가 찍히고 있으니까 혜성이가 볼 수 있어요.
네, 혜성이한테, 네.
네. 한번 불러주실래요? 혜성이를 위해서?
둘, 셋. 아니, 세, 세, 세.
세이브를 어디, 어디, 거기부터?
Baby in the sky. 거 거기 불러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쿵하면 짝이지.
둘, 셋.
Three, four.
봐봐, I savior. 시간이 흘러도 언제나 내 곁에 Always wait for you. I'm your savior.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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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go.
괜찮아. 널 안아줄게, savior. 감성이 좋으시네요.
잘했어요.
네, 일단 다음 거 한번 볼까요? 비비스에게 보여주고 싶은 안무, 혜성이 형이.
락킹을 이게 아 영상 아닌 것 같은데?
영상 지금 이게 재생이 될까요? 아, 영상은 안
아, 영상 아니겠지.
어
되는구나. 아, 그냥 캡처본이구나.
아.
캡처본인 거예요. 네.
아이고, 혜성이 막, 아, 진짜 버스킹 했던 때 같아요.
이게 이게 10대 때인가 봐요.
네, 10대 때. 귀엽다. 진짜 귀엽다.
어, 10대인데 누구한테 삿대질하고 있어요. 아, 너무 패기가 넘치는 10대인데요?
저기요! 네.
어. 너 뭐야?
네.
나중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혜성이가 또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예, 나중에 보여달라 합시다, 우리.
네. 다음 16번. 꼭 해보고 싶은 챌린지.
아, 네, 오토매틱 챌린지.
오토매틱 챌린지.
성국이가 진짜 찍고 싶어 했어요.
네, 그, 그때 이제 휴가 나왔을 때 저한테 잠깐 배웠었는데, 그때 또 한번 전역하고 제대로 한번 찍어보고 싶다고, 네, 본인도 좀 더 머리를 기르고 찍고 싶대요.
챌린지를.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오토매틱 챌린지를 고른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17번.
BBS 꼭 먹어봤으면 맛집.
응?
삐삐들에게 맛있고 근사한 한 접시 대접하고 싶네요.
뭐야, 저게. 아, 장소가 아니야?
저 샐러드 아니야?
장소? 잠깐만. 맛집, 아, 그냥 제 대접을 하고 싶다는 말이구나.
아 그런 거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요리는 잘 못하지만 그래도 관심이 아예 없진 않거든요. 각, 잡, 각 잡고 제대로 집중해서 하면 예상외로 그럴싸한 음식이 나올 수 있고 흑백 요리사 애청자로서 삐삐들에게 맛있고 근사한 한 접시 대접하고 싶네요.
오. 어.
가로치고 고니 형 도와주세요.
네. 저, 저는 성국이 형이 취사병이었나 라고 순간 착각이 들어가지고 야 한번 꼭 한번
네.
네.
제작을 하면 좋겠네요.
오.
마음이 너무 예쁘네요, 성국이.
어, 네.
네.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 신기한데?
어?
BBS에게 내 목소리 들려주신 거예요?
아, 그랬어요.
그죠? 성국이 파트는 사실 정해져 있죠.
어디예요, 성기?
브릿지죠, 브릿지.
브릿지 파트?
예. 여, 여, 영광?
어? 네?
사실 성국이가 어, 브릿지 쪽 파트 부르면 잘 부를 것 같아.
아 그쵸 그쵸.
성국이, 성국이 모창 가능해요?
아 성국이 모창으로 자, 잠깐만 잠깐만 어디 어딜
네.
불렀어. 너 거 그 브릿지 파트.
브릿지 파트. 네.
내 브릿지 파트 성국이 형 버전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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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네. 네네.
봄이 가고 두 개.
어. 봄이까지 똑같았어요.
어, 맞아, 맞아. 봄이까지는 똑같았어요. 굉장히 똑같았어요. 어쩌면 그 뒤에 푸흡이 닮았던 것 같기도 하고.
예 어렵네
네, 좋았습니다.
아, 여기 또 말이 써 있는데,
어려워.
네.
참여하지 못해 아쉬운 마음이 크고 예쁘고 감성 있는 노래라서 중간에 가사를 써봐도, 아, 가사를 써봐도 예쁜 가사들이 나올 것 같고 잔잔한 목소리로 함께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라고 적었어요.
맞아요.
음.
좋네요.
형이 왜 이렇게 sweet해졌지, 뭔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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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원래, 원래 그래, 형. 나도, 나도 그랬어.
원래요? 그래요?
나도 그랬어. 그 안에 있으면 정말,
아, 뭔가 더, 네.
좀, 좀 마음이 진짜 그렇게 보여. 어, 좀 따뜻해지더라고.
그러니까. 말을 너무 예쁘게 해가지고 머리가 놀랬어요.
모든 게, 모든 게 소중하고, 어, 그죠.
네.
네, 막 그랬어요.
네, 다음 보여주세요. 어머. 아, 이거 혜성이가 찍은 거 보다.
네 삐삐로 이행시를
야, 그 와중에 또 센스 있게 저것도 나중에 써야 되니까 얼굴 최대한 안 보이게 집중 안 했어요.
예.
<laughs> 그래야 삐삐들, 어, 모자이크 이런 거 안 해도 되니까.
아, 이거 흔들었어.
예, 일단 센스예요. 음.
이게 천천히 가면 삐삐들 얼굴 너무 다 나오니까 삐삐들 초상권 보여주려고 이렇게 이렇게 한 거네, 혜성이가.
네. 이게 밤낮대죠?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삐삐야 사랑해라고 써 있었어요.
삐 삐삐야 삐 사랑해.
좋아요. 네. 그 다음에 눈물 나기 전에 네, 넘어갈게요.
네, 29번. 네, BBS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 혜성.
네.
함께한 모든 순간들을 함께 해줘서 고마워. 앞으로의 모든 순간들도 같이 하고 싶어. 잘 될 거예요. 이렇게.
오, 혜성이 글씨네.
라고
잘 될 거야가.
네.
이거 혜성이 형 방에 붙여 있는 그거잖아.
네.
맞아. 현관 형 아 현관이 아니구나. 방문 옆에 붙여져 있어요. 예.
네.
음.
하리보와 같이.
마음이 정말 따뜻해지네요.
예.
네.
혜성이 그런 아이예요. 따뜻한 아이입니다. 네. 다음에도 혹시 있나요?
어.
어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2025년에 배너와 가장 하고 싶은 것은 그저 건강하기
아, 가장 하고 싶은
음.
라고 또 적어줬네요.
어디 보자. 어, 삐삐들 울고 있을 수도 있어 지금.
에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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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네, 울고 있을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뭐 어떤 분은 고드름 맺혔고 음, 울지 마요.
아니야, 아니야. 생각보다 다들 좀 희화가 됐더라고. 네. 네. 그래요.
네.
너무 감동이네요. 그죠, 건강.
네.
그래, 혜성아, 너가 건강해야지. 네.
네.
형들 건강해. 성국이도 건강하고, 다 같이 건강하자, 우리.
네.
네.
삐삐들도 건강하고.
삐삐들도 건강하고.
건강하자.
네. 자, 그러면 쥑쥑즈와 함께한 네, 작심 삼일. 아, 작심 삼일이 아니라 작심 30일.
챌린지. 네. 뭐라 했어? 형 뭐라 했어?
작심 3일.
아, 작심 3일. 그거는 내 방 청소. 작심 3일은 우리의 시- 어, 올해
어. 네.
네.
목표가 작심 3일이고 이건 30일.
네. 네, 잘했어요.
30일 챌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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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감사합니다.